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이 기암 괴석과 이 철썩이는 파도 속에 숨어 계시는 은하계 태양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열심히 퇴근하고 계시는 대한민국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는 저 하늘 너머에 먼 우주 외계 안드로메다에서 초고속 우주 광속 우주선을 타고서 태양계 은하계를 여행하고 있는 우, 우주선장 뾰로롱 뿅호입니다. 예, 여기 이렇게 바다가 잘 보이고 귀한 개석들이 많이 있는 갯바위가 많이 있고 이 뒤에 예, 섬 쪽으로 예, 대나무가 많이 있는 것은 예, 대한민국 강원도 예, 태백, 태백산맥, 예, 태백산맥 줄기에 있는 해파랑길, 예, 부산에서부터 강원도 금강산까지 이어지는 대한민국의 동해라인입니다. 동해라인 중에서 예, 영덕군이 되겠습니다. 영덕군, 영덕군의 그 다음에 울진군 그 사이인데요. 이거 이제 죽도산 휴게소입니다. 죽도산 휴게소. 그 다음에 여기가 죽도산 해파랑길이 되겠고, 이쪽으로 가면 예, 죽도항이 나옵니다. 예, 예, 죽도항 해파랑길 산책로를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저기 보이는 게 이제 전망대입니다. 그리고 팔, 예, 매점도 있고요. 근데 지금 코, 코땡땡이로 인해서 운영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예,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와서 지금 저쪽에 보시면 낚시 이렇게 하고, 여기 또 차도 주차하면서 이렇게 잠깐 쉬고 계시고 있습니다. 일로 쭉 가면은 네, 죽도산 팔각정이 나온다고 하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예, 방파제가 있고, 예, 간단하게 이렇게 차들 주차할 수 있는 그런 상태도 어, 이렇게 넓은 광장처럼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비가 또 많이 오네요. 오전에는 비가 안 왔었는데, 예, 지금은 이십일 년, 네, 이십일 년 유월 네, 십사, 십오 되는 시간이고, 지금 시각은 약 다섯 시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점인데, 이게 지금 죽도항 방파제입니다. 방파제의 빨간 등대, 항포구는 이제 저기 따라서 이 바다 물길을 따라서 안쪽으로 내륙으로 들어가면 나오겠고, 저렇게 영덕 대게 회타운, 네, 그런 저런 건물도 있습니다. 차, 차는 제가 지금 예, 축산항 그 포구에다가 지금 주차를 해놨는데요. 이 비가 와서 어, 다시 산책은 그만하고 팔각정에서 잠깐 조금 쉬다가 여기 네, 선착장을 좀 구경하면서 어, 항구로 내려가 봐야 될 것 같네요. 아, 여기는 경상북도 예, 영덕군 축산리 예, 축산항 방파제 앞입니다. 예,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네요. 네, 이런 모습입니다. 예, 우소정인가? 만우정인가? 아유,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예, 잠깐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